번개콩입니다. 이십구 번 들어갑니다. 자, 가끔씩 우리의 판단인데 묶여요. 우리 스스로의 판단들이 복수였어요. are입니다. 복수예요. 자, 우리 스스로에 대한 판단들은 비합리적으로 부사, negative 형용사 수식, 부정적이다. 이게 주제죠. 자, 이것은 특히 진실인데 사람인데 어떤 사람? low self esteem, 낮은 자긍심을 가진. 자, 몇몇의 연구들은 have shown, 보여줘 왔어. 현재 완료 계속적용법. 자, that 접속사고. 자, such people은 자긍심이 낮은 사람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자, 사람들 복수죠. Tend to 복수 동사예요. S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여기서 magnify가 들어가요. magnify는 우리 확대하다 뜻이에요. magnifier가 돋보기죠. 자, 확대시키는데 중요성을, 그들의 실패의 중요성을 확대한다는 뜻이에요, 지금. 병신들은 지 잘못을 더 크게 본단 말이에요. 자, they 스스로 자긍심이 낮은 사람들은 빈도부사죠. 비디 조디 일합. 자, 그래서 일반 동사 underestimate, 낮게 평가하는데 그들의 능력을. 자, 그리고 when 이 자긍심 낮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피드백을 후기를 받았을 때, 예를 들어서 as, such as, 자, 나쁜 평가인데 at work, 직장에서, 혹은 disrespectful, 음, 존경하지 못하는 급인데 from someone they know까지 그들이 아는 사람으로부터 친구가 너 병신했을 때. 자, 이 자긍심이 낮은 사람들은 be likely to 동사 원형이에요. 지금 믿는 경향이 있다. likely to. 자, that 접속사고. 자, it 여기서는 accurately예요. 정확하게 부사 reflects 수식 반영해 준다고. it이 주어였죠. 단수예요. 자, 그들의 스스로의 가치를. 그럼 애들이 너 병신이야 그러면 어, 나 진짜 병신이야 이렇게 정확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사람인데 낮은 자긍심을 가진 사람들은 복수였죠. 또한 have 복수동사. 자, 높은데 평균보다 높은 위험을 가져. of 전치사 뒤에 ing죠. 또 진행형 수동태 being pp 우울해지게 되는 위험을 가져요. 자, this hurts죠. 이것은 다치게 not only 개인의 정신뿐만 아니라 그리고 감정적인 웰빙뿐만 아니라 또한 이 자긍심 낮은 사람의 그나 그녀의 물리적인 건강도, 아, 정신적으로 데미지 오니까 몸도 아파지는 거예요. 자, quality 질인다 그냥 질인데 그나 그녀의 사회적인 관계에 있어서의 질까지도 다치게 만든다. 그래서 주제는 스스로 가치 평가를 낮게 하는 사람들의 문제점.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죠. 확대하고 정확하게 바보라고 생각하고 지가 이게 다 다치게 하죠. 정신이랑 건강까지. 그래서 이십구 번 마치겠습니다.